나도 진짜 사람을 좋아하고 잘 따르고 사람한테 의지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그 과정에서 받게 될 상처나 이런 게 무서워서 스스로 그걸 계속 내가 없애고 있었던 것 같아. 그러면서 내가 성장했다고 착각하고 사랑할 줄 알던 그 옛날에 후신이가 되게 이뻤단 말이야. 근데 지영 씨가 그때 내가 하던 행동들을 하게 해줬어, 진짜.
<laughs> 뭐야.
아, 후신이가 참 이런 게 이뻤지 막 이 생각도 해봤고 이러니까 그렇게 외롭고 우울한 그림을 그렸겠구나. 그리고 지영 씨 덕분에 앞으로는 좀 그림에 밝아지지 않을까. 그건 진짜 진심으로 고마워. 진짜야.